잎은 우리가 어디서 배웠죠?
잎이요?
나팔꽃 배웠지, 나팔꽃.
나팔꽃이요?
네. 나팔꽃에 그냥 이 하트 모양으로 된 거 말고 한 이파로 된 거 있죠? 네.
예, 예.
그거를 가지고 이제 잎을 넣으면 똑같아요. 그러니까 한 가지만 잘하면은 나머지들은 응용해서 그 느낌만 찾아서 하시면 된다. 자, 잎이 어떻게 생겼어요? 감잎은 커요. 이렇게 크다고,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얘는 커, 이렇게. 잎이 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말리기 전에, 예, 이런 것까지 이제 앞으로 순서대로 할 거니까 우선 요거부터 연습하세요. 그리고 이대로 두면 안 돼. 여기다가 끝에다가 살짝 점을 찍어주면은 포인트가 돼요. 훨씬 더 싱그러워지죠, 그렇죠? 예, 이렇게 해서 한 번씩 연습해 보세요. 네, 네.